나 안 해.
기대할게.
나 안 해. 나 안 해! 다시는 대리가차 맡기지 마. 다시는 안 해. 와, 이 계정 진짜 대박이다. 역대 레전드 가차인 것 같은데? 오늘의 운세. 일필휘지. 힘을 얻을 수 있는 날이니 잘 활용해 보도록 하십시오. 자, 금전운. 그동안 감수했던 손해를 만회할 만한 기회가 찾아올 것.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한데. 보자. 와, 우정법 돌리고 그 다음에 이거 가나요? 우정법부터 먼저 갈게요. 가자! 왜 이러지? 좀 심각한데? 씨씨. 두 개? 에이, 하나네. 테트라.
세이메이카이의 공주 사쿠라라고 합니다.
사쿠라. 오, 유효타네. 우정에서 나오면 부정 탄다고? 오! 테트라. 또 트라. 노이즈.
프로듀서, 내 노래를 들어줄래?
오! <laughs> 엘리시온.
이 마스크 아래에는 뭐가 있을까요?
메이든. <gasps> 오!
참전합니다.
테트라.
방주의 고양이는 나.
아, 네로. 엘리시온. <laughs> 엘리시온. 어!
주인님의 메이드 프리바티예요.
어? 아! 테트라. 노이즈.
프로듀서, 내 노래를 들어.
변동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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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이백칠십 뽑 갑니다. 십! 아! 좋아, 좋아. 미사일스. <gasps>
선생님과 함께하는 졸업반 학교 생활 기대할게.
아! 내 나가가 왜 자꾸 다른 사람들한테 가냐고! 내 나가! <laughs> 오! 미사일!
달콤한 걸 먹을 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.
아! 아니, 미쳤는데? 이게 맞나? 아니, 사면 미사일!
선생님과 함께하는 졸업반 학교 생활 기대할게.
안녕하세요. 야, 나 안 해. 나 안 해. 나 안 해! 숨 좀 돌리자, 숨 좀. 아, 숨 좀 돌리자고! 미사일!
언리미티드의 신입 토브입니다.
휴! <laughs> 휴!
생존에 관한 지식은
어? 에? <laughs> 야, 나는 또 이렇게 하나도 안 뜬 것도 처음이야. 어, 대박, 올블루 처음 봐. 이제 좀 숨쉬기가 편하구만. 다시 쿨타임이 돌았나봐, 님들아. <laughs> 테트라.
안녕.
오, 레오나.
나는 레오나고 여기는 귀여.
슉슉. 왜 돌았냐고, 쿨타임. 미사일. 토브.
언리미티드의 신입
크. 미사일. 아, 제발 그러지 마.
선생님과 함께하는 졸업반 학교 생활 기대할게.
진짜 왜 그래? 아니, 내 나가가 왜 자꾸 여기서 나. 아, 진짜 너무한다. 진짜 대박이다. 엘리시온?
궁금하지 않나? 이 오른쪽 눈에 봉인된 존재가
길로틴. 어, 이제 좀 숨이 좀 <laughs> 숨이 쉬어질랑 하면 뜨고 쉬어질랑 하면 뜨고. 엘리시온? 어, 길로틴?
궁금하지 않나? 이 오른쪽 눈에 봉인.
빵! <gasps> 엘리시온?
궁금하지 않나? 이 오른쪽 눈에 봉인.
미사일. 아, 제발.
백 점 만점에 백이십 점인 니케 일레그라고 해요.
어! 일레그. 와, 진짜 이거 나가였잖아? 아, 울었어. 다섯 개씩 가겠습니다. 에잇!
다섯 개 중에 네 개나 떴다고? 그 와중에 벨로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역시 내 딸. 가자. 네 개! 타율이 너무 좋은데? 돌려! <laughs> 사기치지 마. 계정주 밴 때리죠. 아, 설마 여기서. 에이. 에이씨, 진짜. 바로 갑니다. 바로 가! 레후 나왔으면? 진짜 나 안 해. <laughs> 다시는 대리가차 맡기지 마. 깐다. 다섯 개씩 깐다. 어? 이거 노아를 위한 거 아니야, 이거? 방금 뜬 노아를 위한. <laughs> 이번에 일곱 개 한꺼번에 가자! 아, 이게 게임인가, 슈벌.
살려주세요.
아니, 나는 이거 오늘 돈 주고 샀는데, 그지? <laughs> 와, 이 계정 진짜 대박이다. 역대 레전드 가차인 것 같은데? <laughs> 다음에 또 해달라 그러면 밴 때리자고? <laughs>